풍부한 인프라와 인적 자원을 갖춰 유럽연합의 경제 허브 역할을 하는 네덜란드는 코로나19 기간 전 세계 경기 침체에도 한국과 왕성한 경제 교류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동포들이 운영하는 업체들과 한국에서 진출한 기업들을 하나로 묶는 한인상공회의소 설립이 확정되면서 시너지 효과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장혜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유럽연합, EU에서 경제 허브로 꼽히는 네덜란드. 한국과도 나날이 경제 교역이 활발해지면서 EU 회원국 중 우리나라에 대한 누적 직접 투자가 가장 많은 나라로 꼽힙니다. 지난해 기준 두 나라 간 교역액은 EU 회원국 중 독일에 이어 두 번째로 규모가 크고 한국의 대네덜란드 수출 규모도 코로나19 이전인 2019년 84억 달러에서 2022년 160억 달러로 두 배 가까이 커졌습니다. 특히 지난해 말 양국 협력 관계 수준이 6년 만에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높아지면서 반도체 분야 등의 교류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Ja, nou ja, Nederland en Korea zijn bevriende naties. We doen heel veel zaken met elkaar. Wij als Netherlands Foreign Investment Agency. Er gaat jaarlijks meer dan 8 miljard euro aan producten van Nederland naar Korea. En van Korea naar Nederland is dat meer dan 5 miljard.
네덜란드는 수입액의 40% 이상이 재수출되는 유럽의 교역 허브입니다. 또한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소 등 그린에너지 분야 시장 선점을 주도하고 있는 네덜란드.
이렇게 활발한 경제 교류 속에 네덜란드 내 한인 경제계에는 더욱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한인상공회의소 설립입니다. 30년 넘게 네덜란드 내 한인 경제 네트워크는 현지 진출 한국 기업으로 이뤄진 상지사협회와 네덜란드에 직접 설립된 한국계 기업을 대표하는 한인경제인협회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양국 교역 규모가 확대하면서 두 단체의 통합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된 끝에 한인상공회의소 이름 아래 마침내 하나로 뭉치게 됐습니다.
우리 한인사회의 규모가 그리 크지 않은 상황에서 경제단체가 양분화됨에 따라서 규모 있는 활동을 전개하는 데 한계가 있었으며, 오랜 기간 동안 주재국 한인사회에서 양단체의 통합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오긴 하였으나 두 단체를 한인상공회의소라는 명칭으로 통합하기로 하였습니다.
네덜란드에 진출한 국내 주요 기업은 삼성과 LG, 현대기아차 등 100여 개, 동포가 운영하는 한국계 기업은 80여 곳. 이번 경제단체 일원화로 무엇보다 한국 기업과 동포 기업 간 상생 발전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인들, 기업들을 대표할 수 있는 대표성 있는 기관이 출범하게 됨으로써 네덜란드 대정부 교섭력을 향상시키고 기업과 국가 이익을 더 잘 대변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통합 신설될 한인상공회의소는 특히 기업체뿐 아니라 현지 동포사회를 위한 활동도 펴나갈 전망입니다. 현지 정착을 원하는 한인 유학생의 일자리 정보나 차세대 동포를 위한 우리말 교육 지원 등입니다.
네덜란드로 처음 진출하는 기업들에게 이곳의 법률과 경제 관련 정보 제공과 한글 학교의 지원, 그리고 유학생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마련해주는 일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덜란드 한인상공회의소는 한인 동포 기업들에 대한 맞춤형 경영 컨설팅 제공과 다양한 hallyu 사업 지원도 계획하고 있어 경제 활력과 교류 확대에 대한 동포 사회의 기대감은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YTN 월드 장혜경입니다.